이십삼 번 해보겠습니다. 이십삼 번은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목이나 주제나 심지어 주장하는 바나 이 글의 요지에서 벗어나면 답이 아닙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평소 연습할 때는 지문을 읽고 자기의 언어로 요지를 blah blah 해보세요. 그렇게 하고 선지를 보고 풉니다. 그게 습관이 되면 시험장에 가면 실시간으로 돼요. In the movie Groundhog Day. 이 groundhog은 두더지예요. 두더지. 두더지 본 적 없지? 두더지의 날인데 두더지가 겨울에 굴에서 살다가 이제 봄이 되면서 나온다는 미국 입춘입니다. Groundhog Day. 미국 입춘이에요. 두더지의 날이라는 영화에서 A Weatherman. Weatherman은 일기예보 해주시는 분이죠. 일기예보 해주시는 분이 played by Bill Murray. 미국의 유명하신 배우시죠. Bill Murray에 의해서 played, 연기된 weatherman, 일기예보 하시는 분이 is forced to relive. Be forced to. 숙어 나왔다 써라. 쓰세요. 뭡니까 이거? 뭐뭐 하도록 강제되다. Relive. 다시 살도록 강제된다. 뭐를? A single day. 하루를 over and over again. 계속 반복해서. 이게 좀 오래된 영화인데 저도 봤는데 까먹었어. 무슨 내용인지 잘 생각이 안 납니다. Confronted with this seemingly endless loop. Loop 하면 원이에요. 빙빙 돌아가는 거. 이걸 loop이라고 합니다. 어, 코딩 배우는 형들 배우지. Loop, 끝이 없는 loop. 끝이 없는 원. Seemingly, 보기에 끝이 없는 loop. 회전과 confronted, 직면해서 he eventually rebels. Eventually, 결국에는 rebels. 이거는 뭐예요? 동사로. 음? 뭐뭐에 반기를 들다. 반기를 들다. 명사로 rebel인데 rebel은 반군입니다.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정부군과 싸우는 사람들 rebel이라고 해요. 반란을 일으키다. Rebel. 뭐에 반란을 일으켰냐면 against living through the same day. 같은 날을 living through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The same way twice. 같은 방식으로 두 번. 그러니까 어느 날 일어났는데 똑같은 날이 반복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중에 열받아가지고 직장에 출근 안 하고 자기가 원하는 걸 합니다. He learns French. 그 사람은 French, 불어를 배우고 becomes a great pianist. 훌륭한 피아노 연주자가 되고 그리고 befriends his neighbors. Befriend. 이게 동사로 뭡니까 이게?
친구로 사귀다. 친구로 사귀다. His neighbors, 그의 이웃들과 친구로 사귀고 helps the poor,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Why do we cheer him on? 왜 우리가 그 사람을 cheer on? 뭐야 이거? 소리내서 응원하다. Cheer someone on. 누구를 소리내서 응원하다. 왜 우리가 그 사람을 응원하는가? Because we don't want perfect predictability. Predictability 뭐야 이거? 응? 예상 가능성. 완벽한 예상 가능성을 우리가 원하지 않기 때문이다. Even if what's on repeat is appealing. 심지어 what's on repeat. 이게 뭐야? 동네 바보형 what절이 주어 역할을 하고 있는데 what's on repeat 하면 반복되는 것, 반복되는 것이 심지어 appealing, 매력적일지라도. 여러분들 피씨방 가는 거 좋아하는데 피씨방에서 게임하는 거를 일 년 동안 하루에 열 시간씩 똑같이 한다 그러면 어떨까? 똑같은 게임을. 응? 그래도 좋다고? 안 좋을 겁니다. Surprise engages us. Surprise. 놀라움은, 놀라움은 engages. 이건 뭐예요? Engage. 이거는 약혼하다는 뜻도 있고, 전쟁에 나가서 적과 싸우다는 뜻도 있고, 여기서는 흥미를 끌다는 뜻입니다. 흥미를 끌다. 단어장에 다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Surprise. 놀라움은 우리에게 흥미를 준다. It allows us to escape autopilot. Autopilot. 이거 뭡니까? 응? 인천공항에서 뉴욕의 제이에프케이 공항으로 간다고 했을 때 기장님이 이륙할 때하고 이제 비행기가 어느 정도 고도에 올라갔을 때 그때까지만 운전하고 이 autopilot 이걸 켜놓습니다. 좀 쉬어야지 자기도. 열네 시간 동안에 가는데 여기 켜놓고 부기장하고 얘기도 하고 뭐 음료수를 마시기도 하고 음식을 먹기도 하고 쉰다고. 뭐냐고 이게. 자동 항법 장치. 그 장치를 그 상태를 상태를 escape, 탈출하도록 우리를 허락한다. 이게 뭐예요? 우리가 살면서 학생 때는 잘 모르지. 대학생 때까지는 잘 모르는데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에 가고 하면은 인생이 단조로워집니다. 아침에 출근해서 회사, 퇴근해서 집에 와서 밥 먹고 자고 또 출근하고 뭐 그렇게 반복되는 생활을 autopilot이라고 하는 거야 지금. 자동 항법 장치. It keeps us awake to our experience. It은 뭘 봤습니까 여기? It. Surprise. 놀라운 거, 새로운 거, 새롭고 놀라운 거. 그것들은 우리의 experience, 우리의 경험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로 하여금 awake, 깨어있게 유지한다. 이게 뭐예요? 응? 몰라?
그냥 살던 것처럼 무의식적으로 사는 게 아니고 그 상태에 몰입하게 한다. 그 말이에요. In fact, 사실상 the neurotransmitter systems involved in reward, in reward, 보상과 involved, 상관이 있는, 연관되는 neurotransmitter system. 이거는 저 밑에 나오네. 신경 전달 물질. 신경 전달 물질 시스템은 are tied to the level of surprise. Surprise. 놀라움의 level, 정도와 tied to, 연관이 되어 있다. 뭐가? 신경 전달 물질 시스템이 보상과 관련이 있는. 그리고 여기서 콜론이 나오면서 부연 설명이 나오고 있어요. Rewards, 보상이죠. 보상인데 어떤 보상이냐면 delivered at regular. Regular 하면 주기적인, 주기적인. 그리고 predictable, 이거는 예상 가능한 times. 주기적이고 예상 가능한 시간에 delivered, 주어지는 rewards, 보상들은 yield a lot less activity in the brain. In the brain. 뇌 속에 a lot less, 훨씬 작은 activity, 활동을 yield, 이거는 produce, 만든다. 훨씬 작은 활동만 만든대요. 뭐보다? Than the same rewards, 같은 보상들보다 delivered at random, unpredictable times. Random, 무작위적이고 unpredictable, 예상할 수 없는 시간에 delivered, 주어진 자극보다. 그러니까 random하고 unpredictable 하게 주어지면 더 뇌에서 그런 활동들이 많이 일어난다는 거죠. Surprise, gratifies, gratify, satisfy 하고 비슷하게 생겼네, 그지? Satisfy, 만족하답니다. 동의어가. Gratify 하면 즐겁게 만들다, 즐겁게 만들다. 놀라움은 즐겁게 만든다. 얼마 전에 애기 지문 나왔었죠. 애기가 새로운 거를 보여주면 한참 동안 이렇게 보고, 그 전에 보여줬던 거 보여주면 잠깐만 보고, 한참 보는 게 뇌 속에서 이런 활동이 많이 일어나면서 애기가 좋은 거야. 그게. 성인도 마찬가지. 성인도. 사람들이 여행을 왜 갑니까? 비싼 돈 주고 여행 왜 가? 자기가 한 번도 안 가봤던 그런 희한한 데 가면 머릿속에서 이런 작용들이 막 일어나면서 쾌감이 막 나는 거야. 안 가봤으면 모르지, 그지? Anyway, 요지는 뭡니까, 이거? 요지. 응? 틀에 박히고 예상이 가능한 거는 우리 뇌가 싫어하고, 그리고 그런데 놀랍고 예상치 못했던 것들, 그런 것들은 우리 뇌가 좋아한다. 그리고 우리가 즐거워진다. 그거였죠, 그죠? 공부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새는 코로나 이후로는 스카가 많이 생겼잖아. 그래서 제 아는 학생들은 스카를 여러 군데 끊어놔. 그래가지고 이 스카에서 두 시간, 저스카 가서 두 시간, 딴 데 가서 두 시간 그렇게 공부합니다. 그러면은 집중도 잘 되고 공부가 더 잘 된대요. 참고로 하시고 삼 번 Hidden devices to make a movie plot unexpected. Movie plot 하면은 영화의 줄거리예요. 영화의 줄거리를 unexpected, 예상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hidden devices. Devices는 뭐 장치가 아닙니다. 장치는 뭐 전자장치 이런 걸 device라고 하는데 장치가 아니고 이건 문학 용어인데 여기서 device는 method, 방법이에요. 방법. 문학에서 어떤 특정한 효과를 만드는 방법. 숨겨진 방법. 영화 줄거리를 예상치 못하게 만드는 숨겨진 방법. 이런 거 나오지도 않았죠, 그죠? 사 번 positive effects. 긍정적인 영향들. 뭐에? Of routine on human brain function. Routine, 이게 짜여진 거. 늘 짜여져 가지고 똑같이 하는 거. 그걸 routine이라고 합니다. 짜여진 거야. 계획이에요, 계획. 그러니까 이게 loop, 그거랑 비슷한 말이죠, 그죠? 인간 뇌의 function, 작용에 있어서 짜여진 계획, 루틴의 긍정적인 영향. 긍정적이지 않다 그랬지. 재미없다 그랬죠. 오 번 danger of predicting the future. 미래를 예측하는 것의 위험. Based on the present. 현실에 기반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데 대한 위험. 이건 나오지도 않았고. 일 번 considerations in learning foreign languages. 이건 아까 불어 배운다고 했죠. 그걸 낚으려고 하신 것 같은데 이것도 외국어들을 배우는 데 대한 고려. 이것도 엉뚱한 소리고. 이 번 people's inclination towards unpredictability. Predictability, 예상 가능성 앞에 부정접속사 un이 붙어가지고 예상 가능하지 않은 성질을 향한 사람들의 inclination, 선호. 이거죠, 그죠? 이 번. 여러분들이 시험장 가가지고 이 선지에 지문에 나왔던 내용이 나와도 절대로 거기 낚이면 안 되고 그걸 요지하고 비교합니다. 이거는 요지에 부합하죠. 사람들이 surprise, 새로운 걸 좋아한다고 했으니까, 그지? 그러니까 이걸 찍는데 출제자 교수님들이 정답 선지를 어려운 표현을 쓴다든지 어려운 단어를 쓴다든지 그럴 때가 많아요. 그럴 때는 오답을 지우는 게 빠릅니다. 원래 그렇게 푸는 거야. 질문 있으시면 댓글에 남기시고 없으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In the movie Groundhog Day, a weatherman played by Bill Murray is forced to relive a single day over and over again, confronted with this seemingly endless loop. He eventually rebels against living through the same day, the same way, twice. He learns French, becomes a great pianist, befriends his neighbors, helps the poor. Why do we cheer him on? Because we don't want perfect predictability, even if what's on repeat is appealing. Surprise engages us. It allows us to escape autopilot. It keeps us awake to our experience. In fact, the neurotransmitter systems involved in reward are tied to the level of surprise. Rewards delivered at regular, predictable times yield a lot less activity in the brain than the same rewards delivered at random, unpredictable times. Surprise gratifies. 질문 있으시면 댓글을 남기시고 없으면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